안녕하십니까. 아, 반갑습니다. 아, 이번에 에듀윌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될 박형구 교수입니다. 부동산 마케팅 과정을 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이제 교재 이렇게 이쁘게 노란색으로 제작을 해주셨는데 약 십 회에 걸쳐서 어, 부동산 분야 중에 온라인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블로그도 좀 배워볼 거고요. 그리고 요새 대세인 유튜브에 대해서도 어, 준비를 좀 해서 중개사님들한테 현업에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가 다시 좀 기승을 하고 있어서 <clears throat> 좀 걱정이 좀 됩니다만은 어, 오프라인 교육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에듀윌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직접 우리 중개사님 뭐 뵙지는 않, 않습니다만은 어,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. 모쪼록 반갑고요. 어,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열심히 반복을 하셔야 어, 우리 중개사님들이 내게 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어, 계속해서 어, 응원드리고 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